0.14% 네이처스탁TV입니다. 오늘 중에 구독자가 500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5월 1일 날 시작을 했는데요. 그냥 10,000원짜리 마이크를 가지고 그냥 녹화를 했어요. 화질도 안 좋고요. 급히 여러분들이 동학개미 운동을 한다고 해서 제가 급히 이거 큰일 났다, 여러분들 도와드려야 되겠다 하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해서 음질도 안 좋고 화질도 안 좋았는데 그 처음부터 구독하고 계신 분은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떠한 이 화면에 화려함도 없고요. 어떠한 기교도 없습니다. 어떠한 유혹도 없고요. 그냥 제가 그동안 15년 동안 한 수수료만 15억을 물어냈거든요. 제 그 소개 영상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15억의 수수료를 물고서 배운 그 방법 굉장히 복잡할 필요 없고요. 나중에 깨달았지만 그냥 단순하게 매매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실제로 제가 매매하는 방법과 매매하는 종목들을 선정하고 그 다음에 리스트업하는 그러한 방법들을 이 유튜브에 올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참고가 돼서 혹시라도 피해가 되지 않고 조금이나마 수익이 나고 10년 후에는 여러분들이 새로운 고수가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유튜브를 개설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덕분에 제가 뭐 이렇게 저도 직장을 다니고 있고요. 굉장히 직장 다니는 와중에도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늘 구독과 좋아요 누르란 말도 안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그리고 답글 남겨주신 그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힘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저께, 그저께죠. 게시판에 그 삼화알미늄을 올려주셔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코멘트를 했었잖아요. 언제 올릴지 모르겠다. 보고 있어야 된다. 근데 아침에 보니까 3% 떠서 출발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고 있다가 제가 이 삼화알미늄을 모르니까 좀 기다리고 있다가 9시 한 10분 이후에 5,560원에 샀습니다. 삼화알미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여기서 떠서 3% 떠서 출발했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모르기 때문에 9시 10분, 제가 5분 10분, 10분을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10분 후에 바로 9시 10분 시작하자마자 여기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이 20선이 깨질 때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5,560원에 매수를 해서 6,010원에 매도를 해서 뭐 아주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7, 8%의 수익을 냈습니다. 게시판에 올려주셔서 늘 감사드리고요. 제가 지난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궁금한 종목이 있으면 같이 올려주시면 제가 2200개를 다 못 보기 때문에 저도 관심을 갖고 덕분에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매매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그 바이오주들이 폭증을 했잖아요. 폭등을 했잖아요. 폭등을 하다가 12시 이후 점심시간부터 밥 먹으러 갔더니 확 빠졌잖아요. 뭐 중국이 뭐 폐쇄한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장입니다. 이런 장을 과연 내가 그냥 투자하니까 끝까지 들고 갈 수 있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많은 변수들이 있고요. 예측하지 못한 많은 상황에서 주식은 저는 투자가 아니라 늘 말씀드리지만 트레이딩, 매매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엊그저께 말씀드렸던 영진약품 오늘 상한가 갔고요. 신신제약은 어저께 상한가 가고 오늘 16% 올랐잖아요. 대한전선 상한가 제가 지난 그 일요일날 올렸었는데 상한가 간 이후에 20 몇 프로 오른 이후에 3일 쉬었다가 오늘 다시 24% 올랐거든요. 뭐 영국하고 엄청난 계약을 했더라고요. 제일바이오 제가 이상하다. 이거 분명히 뭔가 그 바이러스나 뭐가 분명히 있는 것 같다. 이 관련된 종목들이 차트가 좋게 만들어졌는데 죽지 않았다. 오늘 제일바이오 12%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모나미도 차트가 굉장히 좋다 그랬잖아요. 오늘 9%까지 갔고요. 미코는 제가 어저께 그저께도 말씀드렸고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16%까지 갔습니다. 삼아알미늄 26%까지 갔고요. 그린티 바닥주에서 오늘 7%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장이 안 좋아도 급등하는 종목과 상승하는 종목은 늘 100개 정도는 늘 된다. 2200개 중에 100개는 늘 상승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매매했던 종목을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그리고 월요일날 상승 출발 예상되는 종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아알미늄은 말씀드렸고요. 에코프로는 바로 지금 오늘 보니까 기관이 연기금이 오늘도 들어왔는데요. 바로 어저께 샀던 값보다 조금 낮게 바로 손절을 했습니다. 굉장히 작게 손절을 했어요. 이미 여기서 샀기 때문에. 자, 그리고 코리아 SE입니다. 코리아 SE 아침에 막 쓸데없이 막 올리더라고요. 쓸데없이 올리더니 바로 빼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자, 코리아 SE 매도했고요. 그리티입니다. 그리티 차트 제가 어저께 잘 만들어 놨다 그랬죠. 그래서 오늘 바로 매수를 하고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아침에 매수를 하고 바로 매도를 했고요. 아침에 매수를 했더니 끌어올리더라고요. 그래서 반을 매도를 하고 반을 매도를 했더니 뭐 마이너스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아까 아침에 매도했던 거를 이익 봤던 거를 다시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2,700원 정도에 지금 맞춰놓은 가격이 되겠습니다. 제일바이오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이 좋은 차트에서 쫙 올랐잖아요. 그래서 제일바이오에서 아마 9% 정도 제가 제일바이오가 12% 올랐는데 9% 정도 수익을 난 것 같아요. 텔콘 RF제약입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점상을 한번 갔고요. 그런데 여기는 굉장히 피곤한 종목이에요. 피곤한 종목. 봤더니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셉니다. 하나, 자, 이 상한가 간 이후에 며칠 걸렸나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자, 열넷 이후에 19% 갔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오늘 아니면 내일쯤 가겠다 생각했더니 바로 올라가 가지고요. 자, 텔콘 RF제약 단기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 매수한 종목은 제가 옵트론텍입니다. 옵트론텍. 어저께 말씀드렸던 종목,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아, 제가 매수를 하고 매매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5분봉을 보고요. 5분봉을 봤더니 자, 오늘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기서 이제 그 모든 이동평균선을 위로 올라타더라고요. 그래서 그 근처에서 샀는데요. 옵트론텍 샀는데 투자 비교를 봤더니 연기금은 계속 팔고 있고요. 투신하고 보험, 금융투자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이 오늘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 번에 갈 것 같진 않아요. 보니까 오늘 좋고 내일 이렇게 만들어줄 줄 알았는데 지금 그 시간의 거래에서 굉장히 지금 장이 안 좋습니다. 월요일 날 아마 또 하락 출발 예상이 되는데요. 미국이 잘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모나미입니다. 제가 모나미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모나미를 매수를 했습니다. 조금 비싸게 샀어요. 6,500원 정도에 샀어요. 갑자기 뭐 아무 생각 안 하고 있는데 이 밑에서 끌어올리더라고요. 그래서 6,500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 예, 그래서 확 끌어올리더라고요. 그래서 막 쫓아가서 샀어요. 막 쫓아가서 샀습니다. 제가 차트 좋다 그러고 안 사면 곤란하잖아요. 이 차트입니다. 제가 늘 좋아하는 차트. 5선과 20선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5선과 20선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이렇게 5선을 타고 가는 종목입니다. 대성미생물입니다. 여기서 급등했고요. 삼아알미늄하고 비슷하죠. 급등하고 장대 음봉 맞고, 근데 여기는 장대 음봉의 거래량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대성미생물은 장대 양봉의 음봉의 거래가 반 정도 돼요. 그래서 이제 아, 지금 21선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올라가겠구나 그러고 이제 싸게 샀는데 시간의 거래에서 보니까 뭐 본전 가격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시간의 가격에서. 대한전선입니다. 하나, 둘, 세 개 갔고요. 세 개 이후에 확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종가 근처에서 1,000원 정도의 매수를 했습니다. 제가 뭐 다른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만 하는 건 아니고요. 오늘 굉장히 큰 연기금하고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죠. 큰 계약을 땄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렇게 오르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트에 모든 것이 담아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경남바이오파마입니다. 자, 경남바이오파마도 오늘 바이오주들이 많이 갔는데, 자, 월요일 날은 다 하락 출발할 것 같습니다. 둘, 세 번, 그리고 네 번 실패하고 이제 요 정도죠. 여기서 올라갈 것 같다 해서 현재 5,500원 정도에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또 저기 월요일 날은 하락 출발할 것 같아요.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제가 어저께 샀다가 바로 팔았죠. 그런데 다시 오늘 차트가 좋아지더라고요. 차트가 여기서 이렇게 좋아지는 차트가 나와서 샀는데요. 보니까 기관이 다, 특히 연기금이 다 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월요일 날 하락 출발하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은 하락 출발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내일의 상승 출발 및 다음 주 관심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의 거래에서 광전자가 상한가에 갔고요. 뭐 저기 뉴스를 보니까 무슨 뭐 30억 정도 되는 계약을 체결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30억에 상한가 갈 정도면은 좀 그렇긴 하지만 어찌됐든 시간의 거래에서 상한가 갔고요. 거래량도 있었기 때문에 그 월요일 날 상승 출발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보면 저기 여기서 이제 여기 출발하면 좋겠죠. 1840원 정도에 출발을 하면 1840원 정도 출발하면 좋겠지만 아마 더 떠서 출발할 것 같아요. 241선이 1966원이에요. 그러면 저는 들어가진 않지만 1840원 정도가 좋을 것 같은데 급등 출발 예상됩니다. LTC입니다. LTC. 뭐 삼성 뭐가 좋다고 그래가지고요. 자, LTC입니다. LTC도 지금 제가 그 관심 종목으로 이게 241을 돌파하는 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LTC가 그러니까 수소차에 관련된 뭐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대요. 또 갑자기 또 수소차가 그동안 다른 종목들은 다 한 번씩 해먹었으니까 다시 이 다른 종목을 하나 또 저기 발굴을 했나 봐요. 그래서 LTC 종목이 내일 그 아마 월요일 날 급등 출발이 예상이 됩니다. 3%, 5% 출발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너무 굉장히 잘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월요일 날 3%, 5% 출발을 하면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시가에서 매수를 하면서 한번 9시 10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출발하면 안 살 것 같고요. 자, LTC입니다. 셀마테라퓨틱스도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거의 상한가 같거든요. 그래서 급등 출발이 예상이 되고요. 일봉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에서 한 번, 한 번, 두 번, 두 번, 이제 세 번째 가고 있는데요. 이 시간의 거래에서 상한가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프로젠 이 그 세 회사가 합병을 한답니다. 그래서 에이프로젠 H&G가 상한가 같습니다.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이제 조금씩 오르고 있고요. 랩지노믹스가 시간의 거래에서 6% 상승했거든요. 그러면은 10%가 상한가니까 6%면 굉장히 많이 오른 거잖아요. 그래서 상승 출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애니젠입니다. 애니젠 시간외 거래에서 3% 상승했기 때문에 한 월요일 날은 조금 상승할 것 같은데 거래량이 뭐 너무 적어 가지고요. 이런 종목은 하기가 참 애매모호합니다. 저는 뭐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들이 지금 오늘 굉장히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특별히 시간외 거래에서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오를 만한 종목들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몇 개 종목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다음 주 관심 종목이 되겠습니다. 메드팩토입니다. 제가 메드팩토 말씀드렸을 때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가는데 굉장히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해가지고요. 권리락이 시작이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메드팩토는 레고켐바이오와 달리 시작하자마자 올랐다가 빠졌다가 이렇게 오르면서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무상증자를 하면 오르는 이유는 주식수가 뭐 2배가 됐건 뭐 30%가 늘었든지 간에 원래 가격으로 되돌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무상증자를 하면은 급등하는 이제 그런 원인이 되는데, 현재 보니까 이 장대 양봉 이후에 지금 기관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늘에 떠 있기 때문에 5분봉을 보면서 굉장히 나빠졌습니다. 나빠졌기 때문에 월요일 날 지금 모든 제약바이오주기 하락 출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메드팩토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바이오와 달리 레고켐 바이오입니다. 저는 오늘 바로 이게 굉장히 흔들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매도를 했는데 잘 끌어올렸습니다. 기관이 계속 사고 있고요. 저는 매도를 했지만 다시 한번 이 레고켐 바이오를 다시 지금 본전까지 아직 못 왔습니다. 이 권리락이 생긴 본전까지 오늘도 못 왔기 때문에 본전을 넘어서 이때 첫날 이때 요 가격까지 현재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올바이오 파마입니다. 지금 바이오 종목이 지금 많은 종목이 다 급등을 했기 때문에 아마 급등하지 않은 종목을 발굴하고 있을 거거든요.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에 들어온 종목이 한올바이오 파마가 되겠습니다. 오스코텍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스코텍. 근데 이거는 참 쫓아가기 어려워요. 5분봉 하늘에 떠서 쫓아가는 이런 종목은 굉장히 쫓아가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보면 내가 사면 빠지고 사면 팔면 오르고 사면 빠지고 이런 종목이거든요. 자, 5분봉은 굉장히 나쁩니다. 지금 리드코프입니다. 자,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저기 뭐 돈 빌려주는 데죠. 리드코프 지금 새롭게 등장을 했고요. 기관이 어느 기관이 기타금융과 뭐 조금씩 사고 있네요. 조금씩 사고 있는데 차트가 오늘 잘 만들어져 가지고요. 차트가 잘 만들어져서 일단 리드코프를 한번 세력이 들어와 있는지 없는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음, 양으로 지금 이 가운데 음봉을 음봉을 채워줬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미사일 패턴 비슷한 패턴이라고 우리 기술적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진입니다. 한진 기관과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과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고 오늘 어려운 와중에도 양봉이 나왔고요. 그리고 현재 그 5분봉은 굉장히 많이 오른 상태니까 조정 볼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전고점 60,500원이 있습니다. 백광산업입니다. 늘 계속 말씀드립니다. 드디어 5일선, 어저께 5일선에 올라왔고 장이 안 좋았지만 그래도 5일선을 지켜줬고요. 기관과 외국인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차트 나빠졌기 때문에 월요일날 이동평균선이 그래도 모여 있으니까 월요일날 시작 그 장이 좋아지기를 바라면 조금만 되면 5일선이 상향할 것 같습니다. 조금만 지켜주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5일선이 상향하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이 나가고 5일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은 3,900원이라 수요일쯤 돼야 5일선이 상향할 것 같습니다. 키다리 스튜디오 어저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패턴이라 했죠. 이렇게 가고 N자 상방향 패턴으로 딱 머리 박고 기관 많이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또 이것은 조정 볼 때 굉장히 그동안 재미가 없었거든요. 재미없었는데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올려가지고는 계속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키다리 스튜디오는 조정을 볼 때 주봉도 넘어섰고요. 월봉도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 최고가를 지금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키다리 스튜디오. 자, 그러면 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조정을 볼 때마다 관심 있게 5분봉으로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금호석유 말씀드렸죠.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는데 아직은 하늘에 떠 있습니다. 저기 롯데정밀화학처럼 이렇게 급격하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계속 지켜는 보시기 바랍니다. 상아프로테크입니다. 상아프로테크는 기관이 계속 사고 있고요. 하늘에 떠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 하늘에 떠 있지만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IT와 바이오 주가 다 지금 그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잘 버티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파인테크닉스입니다. 파인테크닉스. 오늘 굉장히 어려운 와중에도 기관이 지금 매수가 들어왔거든요. 기관이 이렇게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요 십자인데 이게 조금만 되면 하락해서 꺾여요. 그래서 5분봉을 보면 굉장히 어렵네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니까 이동평균선 모여 있으니까요. 자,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상향하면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직 20일이 멀어서 5일 밑으로 지금 떨어졌거든요. 그러면 잘못하면 이게 급락할 수도 있어요. 롯데 정밀화학처럼. 그래서 조금 더 5일선이 5분봉이 모였다가 좀 상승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월요일 날 굉장히 어려운 장이 될 것 같은데요. 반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단기 매매 관심 종목이 되겠습니다. 수산 INT입니다. 자, 이거 단기 매매는 아니고요. 누군가가 들어와서 관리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이렇게 5분봉 보고요. 5분봉 보고 이건 트레이더의 영역이 되겠습니다. 트레이더. 집에서 전업으로 하시는 분은 5분봉을 보고 지금 5선을 깨지 않고 가고 있거든요. 세력이 새롭게 들어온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버다임입니다. 에버다임. 자, 굉장히 잘 만들어 놨죠. 저기랑 똑같죠. 지금 이렇게 윗꼬리 달았고요. 그 다음에 그리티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나서 이 윗꼬리를 지금 거래량은 13만 주, 너무 거래량이 작네요. 그런데 오늘 거래량이 84만 주가 터졌는데요. 제가 여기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여기 에버다임이 있습니다. 에버다임. 자, 에버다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월요일날 상승 출발 예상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에버다임입니다. 에버다임 지금 그 시간외 거래에서 6% 이상 끝났기 때문에 급등 출발이 예상되는데 에버다임, 차트 좋네요. 자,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근데 240일 위에서 출발을 하면 240일이 4,100원이거든요. 그럼 몇 프로인가요? 너무 퍼센트가 높네요. 조금 더 얼마에 출발, 3에서 5% 정도면 제가 쫓아가겠는데 한번 월요일 아침에 보겠습니다. 태경 BK입니다. 태경 BK 비슷하죠. 자, 여기 요렇게요. 240일을 요렇게. 자, 한번 다시 이제 오늘 장대양봉 만들어 놨거든요. 140만 주 거래량도 괜찮고요. 5분봉을 보시면서 240일에 한 번, 두 번 지금 멀어져 있어요. 이거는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되겠습니다. 5분봉이 이동평균선이 모일 때까지 기다리시고 시너지 이노베이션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장대양봉 다음에 음봉 맞았는데 거래량 반으로 줄고 그리고 이것을 다시 하는 5%가 나왔는데요. 이런 식의 자, 이것도 내일 월요일 날은 아니고요. 조금 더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SCD입니다. 자, 모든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고요. 5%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5분봉으로 저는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진 SM 지금 윗꼬리를 계속 달고 있는데도 안 빠지고 있습니다. 안 빠지고 있고 이동평균선 모아놨는데 이때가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네요. 자, 신진 SM 이거는 그냥 데이 트레이더의 영역이 되겠습니다. 오리엔탈 정공입니다. 오리엔탈 1300원짜리인데 이게 마이너스 흑자 회사네요. 자, 차트 잘 만들어 놨죠. 바로 여기서 너무 떴죠. 5일선 만들었으니까 요 옆에다가 붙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많이 이렇게 올려서 했는데요. 이제 1차 상승을 했으니까 오리엔탈 정공을 저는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YJM게임입니다. 자, 비슷한 차트가 계속 나오고 있죠. 저는 이렇게 요즘에 유행하는 한 번, 두 번, 이제 세 번째 돌파하고 있거든요. 거래량도 240만 주로 괜찮고요. 자, 1000원짜리로 단타 매매를 해서 하루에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 이렇게 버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5분봉을 보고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자, 모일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이 친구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막 10주, 1000원짜리가 10주, 200주면은 참 거래하기 어렵습니다. 여기는 만주, 이렇게 만주 정도는 받쳐놔야 되는데, 이건 거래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종목이 되겠네요. 엘티씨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자, 시간외 거래에서 상한가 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이렇게 241을 돌파하는 이렇게 한 번, 두 번 돌파해서 딱 관심 종목에 갖다 놨는데 시간외 거래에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것은 떠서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이 영상 말고 여러 영상을 올리잖아요. 거기에 기관 외국인 매수하는 종목들, 매집하는 종목들, 그 다음에 세력 종목들, 이런 특징 종목들을 올려주잖아요. 근데 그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 종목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기관과 외국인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은 마음이 편하고요. 그것이 바로 다음 주에 관심 종목입니다. 여기서의 관심 종목은 제가 일단은 관심 종목이라고 list up을 했지만 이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영상에 올라와 있는 영상에서 list up한 기관과 외국인의 특징 종목을 저는 늘 그 중에서도 관심 종목을 선택해서 매매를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구독하시고 뭐 댓글 달아주실 때마다 힘이 됩니다. 제가 직장 다니고 있고요. 저의 그 개인 시간을 쪼개가지고 이렇게 녹음하고 그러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했던 이러한 방법이 여러분들에게 해가 되지 않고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